파마리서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화장품과 의료기기 쪽, 미용기기 쪽과 관련된 종목이고, 일단 재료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제 화장품 미용 쪽 관련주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매출이 좋아지면서 엄청난 슈팅이 나왔는데, 지금은 일단은 재료가 1차적으로 소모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눌림의 자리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지금 사시면은 안 되고요. 내가 원하는 주식은 내가 원하는 자리에 왔을 때 사줄까 말까 고민하다가 주가가 계속 내려가면서 제발 좀 사주세요 할 때, 그때가 매수 타점이다라고 여러분들에게 교육 많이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파마리서치를 <coughs> 테마적으로 봤을 때는 소멸이 된 상태고, 이제 추후에 또 상승이 나올 수 있는데 어디 자리에서 타점을 잡는 게 좋을 것인가 한번 기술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오늘 우리 그 주미다 가족방이라고 무료 추천주 나가는 방이 있거든요. 오늘 Y2 솔루션에서 또 초대박 났고요. 자, 엊그저께 어제 이렌시스, BNC 수익 많이 났죠. 여기서 지금 무료 추천주 계속 나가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수익 많이 나실 수 있어요. 입장하시는 방법은 밑에 더보기란에 링크 있습니다. 텔레그램 설치하시고 링크 누르시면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파마리서치 보도록 할게요. 자, 주봉상에 있는 지금 이 112주선 여기까지는 한번 끌어당겨 줘야지 좀 좋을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자, 일봉상에서 일봉입니다. 일봉 파동을 이렇게 한번 강하게 그어줬고, 일봉상에서 112선 터치하고 반등 줬고 224선까지 죽였는데 반등이 약했고 뚫어 내려가면서 추세는 전환이 됐다. 그래서 상방 추세에서 하방 추세로 가고 있는 중이라는 겁니다. 자, 근데 문제는 뭐냐면 여기서 한 번은 튈 형태가 나오기는 나와야 돼요. 근데 문제는 어디까지 빠질지는 명확하게 할 수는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매수를 하면 안 되는 상황이고요. 자, 피보나치를 한번 그어 볼게요. 피보나치 되돌림수로 보시면은 자, 여기가 지금 어느 정도 지지를 하고 있는데, 자, 여기서 만약에 이런 파동이 하나 나오면은 눌림에서 잡아서 가져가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111선까지 기술적 반등, 하락에 대한 기술적 반등을 노리고 들어가는 방식인데 함부로 저점을 예측해서는 안 돼요. 그래서 여기서 차라리 뭔가의 하나의 상승 파동이 나오고 난 다음에 눌림을 줬을 때 한 번 더 잡고 가는 이 전략이 훨씬 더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제가 앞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주가가 나한테 제발 사달라고 애걸복걸할 때 사야 된다. 자, 그러면은 지금 주봉상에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112주선 가격이 이 부분일 거란 말이지. 대략 32만 5천원 라인 여기까지 내려왔을 때 나는 사지 않는다라는 개념으로 가시는 게 가장 베스트예요. 물론 사셔도 상관없습니다. 저점 뚫려 내려가면 정리한다 개념으로 가시면 돼요. 근데 저는 여기 오면은 차라리 잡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가격 대비 한 마이너스 10% 더 빠지네요. 그래서 이 자리를 잡아서 기술적 반등으로 먹고 저는 전량 매도하고 나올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파마리서치는 이런 식으로 매매를 좀 할 것 같고, 주봉상으로 추가적으로 좀 말씀드리자면 여기였는데 여기까지도 흘릴 수 있기 때문에 좀 조심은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30, 아까 제가 말씀드린 33만, 32만원 라인, 여기 32만원 요쯤 라인이 되겠네요. 주봉상에서 흘러가는 시간도 이런 식으로 흘러가면서 올라오겠죠. 요런 자리 32만원 자리를 공략해서 기술적 반등 한번 튀어주는 요 형태가 가장 적합한 매매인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영상 도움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아까 말씀드린 밑에 더보기라는 링크 있습니다. 텔레그램 설치하시고 링크 누르시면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